닭 울음소리. 이만수. 별빛 사위고 어둠이 옅어지면 새벽을 깨우는 고고한 아우성. 가난보다 부끄러운 건 게으름인 줄 알아. 단번에 기척하며 창호를 밝히던 부지런은 사라지고 두꺼운 얼굴만큼 무뎌진 양심 탓에 온 새벽을 울어도 듣는 이 아주 없는 무관심의 뒷간에서 새날을 예감한 외로운 선각자는 새벽을 깨우라시던 태고로부터의 사명감에 아침이 왔노라고 자다가 깰 때라고 저리도 간절하게 울음 우는가.